네, 안녕하세요. 뜨개질하는 시월드의 시엄마입니다. 예, 이번에는요, 이 보레로인데요. 이 옷은 지금 현재 아주 색상도 이쁘게 옷도 다 잘 돼가 있는데, 지금 현재 옷은 이렇게 보레로 뜨개질 옷이라든지 무슨 옷이든지 입다가 보면 이렇게 실증날 때가 있습니다. 실증날 때가 있으면 누구나 이거를 리폼해가 입을 수도 있죠. 근데 이제 지금 현재 이 옷은 지금 이제 카라를 달려놓은 보레로거든요. 카라가 달린 보레로 카라에서 이거 지금 현재 이렇게 모양도 이쁘게 내 가지고 이렇게 입었는데, 입다가 보니까 이제 카라가 없었으면 하고 이 카라를 떼내 버리고 이제 그냥 라운드로 그대로 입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이 카라를 떼내고 이제 리폼하는 방법을 한번 가르쳐 볼까 싶어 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들었습니다. 지금 현재 이 부분은 지금 현재 카라를 이제 떼내보고 그대로 라운드로 그대로 마무리 해 가지고 입을 거예요. 근데 지금 현재 이 옷은 지금 카라는 카라대로 떴고 몸통은 몸통대로 뜨잖아요. 근데 이 마무리 자체도 카라를 따로 떴기 때문에 이 옷은 리폼하기가 아주 쉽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우리는 항상 카라를 뜰 때 항상 똑같이 전체적으로 몸통하고 같이 뜨는 게 아니고 이렇게 따로따로 뜹니다. 시야기 자체를 이 마무리 자체를 따로 해놔 놓으면 이 옷을 우리가 입기 싫을 때는 이렇게 이제 리폼을 해가지고 입을 수 있게끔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지금 여기서 한번 따 보겠습니다. 리폼 하는 것도 우리한테는 많은 걸 배우죠. 여기서 지금 맨 밑에 끝부분에 여기서 잘라 버리겠습니다. 우리가 여기서 잘라 버리면요, 이렇게 나오죠. 여기서 이쪽에서 떼야 되겠다. 뜨개질 하는 결 따라 잘라 버리면 되거든요. 지금 여기서 자르면 뒤로 돌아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될 것 같아요. 항상 리폼 해가지고 입을 수 있고, 우리가 원피스라든지 위에 티셔츠라든지 이렇게 입다 보면 길이가 조금 짧아질 때도 있어요. 짧아질 때도 있고, 특히 애기 옷들은 이렇게 떠가지고 입다 보면 애기들이 키가 크잖아요. 옷 크면 길이가 당연히 짧죠. 그러면은 이제 밑에 기장도 이렇게 떠내려 가지고 이렇게 입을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여기서는 이렇게 잘라버리면 이게 되거든요. 잘라가지고 맨 밑에서 똑같은 실을 항상 우리가 옷을 뜨게 되면 조금 그 자체를 한 타리 정도는 남겨놔야 어떤 옷을 입든지 간에 우리가 그 되거든요. 근데 큰 옷을 떠가지고 이렇게 여유분을 안 남겨두면 이 리폼하기도 힘들어요. 색상이 틀리니까. 아무리 똑같은 실이라 해도 실을 그때 염색이 지소때 염색이 아니면 다 틀리거든요. 색상 자체는. 그래서 이렇게 리폼을 할 수 있고 또 다음에 또 어느 한 코가 터지더라도 고쳐서 땜빵을 하더라도 이 실을 한 옷을 내가 작품을 하나 만들었으면 그 작품 남은 실 자체는 남겨둬야 됩니다. 그래야만이 어려움이 없죠. 똑같은 실로 가지고 그냥 꾸며 바느질 하듯이 꾸며가 입어도 되고 하니까. 근데 이 지금 요 자체는 이제 리폼을 하려 하니까 카라 자체를 실을 남겨놨, 지난번에도 이 옷을 남겨놨기 때문에 실 자체를 남겨놨기 때문에 이렇게 손댈 수 있거든요. 실이 여유분이 지금 나 안 남아 있으면 이 손대면 옷이 안 되죠. 색상이 틀려서 입을 수가 없죠. 몸통은 코가 손대지 말고 카라 부분만 풉니다. 이거는 이 실은 면이기 때문에 풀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풀기 잘 안 풀려요. 풀을 했거든요. 그 풀 안 하고 그냥 있는 옷들은 이렇게 카라 떼기도 쉽고 한데 풀을 먹였기 때문에 조금 빡빡해 가지고 붙어서 잘 안 떨어집니다. 이게 여름에 덥고 해서 이렇게 카라를 떼버리고 시원하게 입으려고 이렇게 리폼을 합니다. 카라를 떼내버리고요.
이렇게 요 자리를 긴뜨기 했던 부분을 이렇게 가위로 까 베어도 됩니다. 예, 이렇게 하면 요 부분만 빼면 되죠. 예, 이렇게 해서 요 부분이 이제 카라가 따로 떨어져 나왔어요. 따로 떨어져 나왔는데 요건 이제 쓸 데가 없습니다. 이제 요거는 버리고 실이 또 남아 있으니까 그렇게 지금 요렇게 이제 카라를 떼버리니까 등들이도 요렇게 무늬를 넣어 가지고 옷은 이쁘게 다 되었는데, 원피스 위에 이 지금 한 벌의 보레로입니다. 원피스 위에 한 벌 보레로인데 이 목 자체를 이제 요래 가지고 마무리를 하면 됩니다. 요게 라운드로 지금 마무리를 하면 되는데요. 이제 여기서부터 지금 이 목을 할 적에 지금 짧은뜨기를 한 줄을 두 줄을 뜨고 목을 했기 때문에 요 부분을 한번 보세요. 요렇게 목을 떼버리고 나니까 딱 라운드가 돼가 있죠. 요 부분을 이제 짧은뜨기를 하면 되거든요. 네, 조금 잠깐만요. 네, 이렇게 이제 단을 이제 요 단, 요 지금 두 단을 떠난 거 있잖아요. 요 부분만큼만 남겨놓고 단을 다 풀 겁니다. 풀어 가지고 마무리만 다시 하면 될 거예요. 이제 전부 다 됐으니까요. 요 카라만 떼내고 지금 현재 여기 부분이 됐으니까 여기서 이제 마무리 부분만 풀어내고 양쪽 다 전체적으로 마무리를 풀어내고 거기서 이제 뜨개질 자체는요, 이렇게 실꼬리만 찾으면 다 잘 풀리고 때가 있거든요. 이렇게. 네, 이렇게 여기서 전체적으로 다 풀면 요 밑에 부분은 안 풀어도 됩니다. 연결로 붙이면 되니까 여기서 이제 요렇게 해가지고 요 부분은 여기다 잘라 놓을 겁니다. 밑부분은 잘라 놓고 큰 어려움 없이 요 부분만 이제 풀어 가지고 한 번만 더 풀어 가지고 많이 안 풀어도 되니까요. 여기서 나중에 요 붙이면 되거든요. 그래서 매듭 꼬리 감추기 잘 해주면 이제 요 밑에 부분까지는 안 풀어도 될 것 같아요. 우리가 뜨개질도 하다 보면 수선할 자리가 생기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뜯어 가지고 다 풀지 말고, 전체적으로 푸는 게 정말 힘들잖아요. 전체적으로 다 풀지 말고 이렇게 부분적으로 풀어 가지고 이제 수선을 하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요 부분은 이제 한 요 정도에서 끝을 내고 다 풀지 말고, 여기서 또 올라오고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. 그래서 요 부분은 그대로 남겨놓고 요 부분 자체는 또 올라오면 되니까 요거를 요 부분대로 놔놓고, 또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에서만 이래 가지고 요 부분에 매듭을 실꼬리를요, 꼬랑대기 요 비어낸 부분 있죠. 요런 데 매듭을 잘 풀어내야 됩니다. 그래야 매끈하게 나오죠. 이제 요 부분에서 이제 매듭을 묶어 가지고 이제 뜨겠습니다.
앞단하고 옆에 단하고 다 꼬리를 다 감추기 잘 하고, 여기서 이제 뜯어내는 거는 다 뜯어냈습니다. 여기서 이제 뜨기만 하면 되거든요. 떠가지고 이제 앞단을 짧은 뜨기를 4단을 떴거든요. 4단을 떴기 때문에 요 부분도 4단만 이제 뜰 겁니다. 왔다 갔다 뜨면 되겠죠. 이제 코도 찾아줬고 이제 이래 가지고 여기서 뜨면 됩니다. 이제 네, 이렇게 해서 되도록 합니다. 요래 놓고 여기는 그대로 놔두고, 요 앞단이 두 단이니까 그대로 여기는 놔놓고 밑에서 또 올라가내야 돼. 요래 놓고 요 부분에 실로 가지고 이제 또 올라갑니다. 전체적으로 이제 목 부분 앞단 여기까지 갈 거예요. 지금 뭐 풀어놨는 실 있잖아요. 그걸로 가지고 이제 꼬리를 그대로 떠가 올라갑니다. 이러면 앞단이 그대로 똑같아요. 이제 모서리 부분만 한 코씩 더 넣어 가지고 늘려나가면 됩니다. 오그라들지 않게끔. 항상 우리 뜨개질 하다 보면 마무리 짓고 할 적에 요 목 부분이라든지 앞에 밑에 부분이라든지 이렇게 짧은 뜨개를 뜨다 보면 코수를 더 넣어주지 않아 가지고 그대로 오그라져가 있는 부분들이 많거든요. 그런 부분들은 항상 코수를 더 넣어 가지고 오그라들지 않도록 여유를 줘야 됩니다. 이제 요럴 때는 항상 꼬리가 있는지 그걸 단디 살펴보고, 실꼬리 감추기를 항상 해가 가야 됩니다. 이렇게 짧은뜨기 그대로 해가 지나갑니다. 네, 이렇게 목 부분 그대로 지나갑니다. 이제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세 단째 가잖아요. 다시 이제 요 부분까지 가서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요 부분에 또 잘란 부분이 있잖아요. 요 다 풀어내지 말고 요 밑에까지 풀어도 되겠지만 이렇게 다 풀어내지 말고 여기다가 지금 요 부분에 이제 새 실을 연결 시켜 가지고 이제 떠내려 갈 겁니다. 어차피 이 옷은 리폼이잖아요. 다 풀고 다시 뜨기에는 이 마무리 자체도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렇게 실을 연결 시켜 가지고 그대로 뜰 겁니다. 최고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찾아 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안 그러면 이 마무리 자체를 다 풀어 가지고 다시 하면 되는데 그리 안 하고 쉽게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택해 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. 요 지금 실 마무리가 여기 연결이 됐잖아요. 연결이 됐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짧은뜨기 해가 갑니다. 이렇게 하고 요 부분에 이제 실꼬리가 있는 부분을 잡고 이렇게 갑니다. 이렇게. 예, 요거만 해도 이제 요 부분까지만 뜨고는 요 실꼬리는 두 개, 요거는 이제 잘라 버릴 겁니다. 요 부분까지만 해도 밀려 나오지 않고 당기지 않거든요. 그래서 요 실꼬리 두 개는 이제 잘라 버리고 이제 그냥 갈 겁니다. 네, 이렇게.
이렇게 연결시키니까 이제 깜짝같이 그지요? 표시도 안 나고 그대로 올라가집니다. 이렇게 올라가 가지고 이제 요 부분까지 떠 가지고 다시 마무리할 때 이제 요 저 반조개 무늬 뜰 적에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요 부분에서 이제 요까지만 가면 이제 끝이 나거든요. 끝나고 이제 반조개 무늬 뜨고 이러면 이제 옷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요까지 떠 가지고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짧은뜨기가 해가 왔거든요. 짧은뜨기를 해가 왔는데 이제 지금 요렇게 왔습니다. 요렇게 여기까지 왔어요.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현재 여기서는 이제 요 부분을 이제 반달 조개 무늬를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근데 여기서 코를 여기서 이 코하고 요 코하고 같이 마주 잡아 주세요. 마주 잡고는 이렇게 방향을 바꿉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떠야 될 거 아닙니까? 그죠? 여기서 한길 긴뜨기를 그대로 떠주세요. 여기서 이대로 잡고 감아 가지고 여기다가 한길 긴뜨기 뜬 자리 있잖아요. 여기서 이렇게 한 코를 떠줍니다. 한길 긴뜨기를 그대로 이렇게 이 꼬리는 잡아 당겨주고 꼭 당겨주고 이렇게 이러면 반달 조개가 되죠. 이 반달 조개 무늬를 당겨 가지고 이제 두 코 건너 세 번째 이제 짧은뜨기를 이렇게 붙입니다. 예, 이렇게 붙여주고, 예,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서 반달 무늬 조개가 똑같이 됐다, 그죠? 이렇게 되면 여기서 이제 그대로 또 올라갑니다. 그대로 또 올라가는데 하나, 둘, 세 개 해놓고 여기서 실꼬리를 한 번에 꼬리 감추기를 했어요. 여기다가 이 실 이거를 그대로 놔두면 안 되잖아요. 놔두면 안 되고 거기서 또 그렇다고 여기서 그대로 잘라버리면 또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짧은 뜨기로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더 빼줍니다. 이렇게 빼주면 여기서 단단하게 묶어졌죠. 묶어졌는데 꼬리를 여기다 놔두지 말고 그대로 이제 잡고 갑니다. 그대로 이제 잡고 갈 거예요. 이렇게 그대로 한 개 긴뜨기를 두 번.
한 번, 두 번, 두 번 뜨고 두 코 건너 세 번째 짧은뜨기. 모서리니까 한 코를 늘려줘야 되기 때문에 두 코 건너 세 번째 짧은뜨기를 붙여줍니다. 다 세 코 건너 하는데 모서리 부분은 하나, 둘, 세 개 해가지고 이제 하나, 두 개. 그래서 요 모서리 부분은 두 코 건너 세 번째 짧은뜨기를 붙일 겁니다. 네, 이래서 이제 모서리 부분은 지나왔어요. 그러면 이렇게 붙여지는 표시가 안 나잖아, 그죠? 그러니까 하나, 둘, 세 개 해가지고 한길 긴뜨기를 두 번 뜹니다. 두 번 지자리다가 한길 긴뜨기를 두 번을 떠가지고 세 코 건너 네 번째 짧은뜨기를 붙여주고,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쭉 이제 끝까지 또 올라가면 되겠네요. 하나, 둘, 세 개 해가지고 하나, 한길 긴뜨기 지자리다가 두 번 뜨고 세 코 건너 네 번째 짧은뜨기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 해가지고 지자리다가 짧은뜨기를 했으면 두 코 하고 하나, 한길 긴뜨기 두 번 해가지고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짧은뜨기 하나, 둘, 세 개 뜨고 하나, 두 개 뜨고, 네, 이렇게 해서 끝까지 이제 다 떠가지고 다시 마무리 될 적에 이제 다시 영상을 찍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요 부분까지만 뜨면은 요 부분까지 목 지나가지고 요 부분까지 뜨면 이제 완성이 되거든요. 그때 완성이 됐을 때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가 됐네요. 마무리가 됐는데 이제 이 한번 봐보세요. 카라 있을 때랑 카라 없을 때랑 어떻습니까? 좀 시원해 보이죠? 네, 이렇게 해서 리폼 카라를 떼내고 새로 다시 이렇게 라운드로 시원하게 카라 목에 받치지 않고 시원하게 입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만들어졌었는데, 예, 다음에 또 리폼 할 게 있으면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다 안 풀어내고 해도 이렇게 표시가 하나도 없도록 이렇게 다 잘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될 거거든요. 그러니까 다음에는 또 이제 리폼 할 게 애기 옷 이제 솔려 딸 요렇게 원피스 같은 거 요렇게 길이가 짧은 게 있으면 더 길이를 잘 또 떠내고 할 수 있는 그런 리폼 하는 거를 또 한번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세요.
Rock-a-bye baby on the tree.